네, 광명선착장에서 한 800m 정도 올라왔는데, 저 바닷가 풍경이 확 열리네요. 소무이도와 해녀선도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광경 보이시죠? 예, 광명 선착장에서 한 1km 정도 올라오면 이렇게 저망터가 터집니다. 소무이도와 소무이교가 보이고 넓은 대해가 열려 있습니다. 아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예. 네 호룡곡산 정상에서 국사봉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소무기도가환히 내려다 보입니다. 아 정말 멋있습니다. 네, 지금 가고 있는 국사봉이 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. 네. 바닷가도 보이고. 추워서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안 나오네요. 네. 호령곡선을 완전히 내려와서 호령곡선과 국사봉을 잇는 구름다리까지 왔습니다. 이 구름다리를 건너면 이제 국사봉이죠. 그리고 구름다리 밑으로 지나가는 길은 한화계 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그런 길입니다. 예. 국사봉에 가는 길에는 이렇게 태크계단이 있습니다 아주 긴 계단인데 아, 지루하게 느껴질 만큼 아주 긴 계단이에요 예. 은빛 바다와 지나온 호롱곡선이 보이는군요 그 계단을 다 올라오고 이제 흙길이 보이기 시작하는군요. 예, 햇살에 의해서 능부시게 반짝이는 바닷물들과 환하게 해수욕장이 지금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. 봤습니다. 신미도가 보이죠? <목소리> 하나 의술장고 <그리고> 멀리 <목소리>